이렇게 파츠가 다 모였어요.
현재 여기 있다.
지금은
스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자, 간이 마지막 간이 갑니다.
아이템 파밍. 아, 나 템 좀 좋은 것 좀 들고 다녀. 아니, 권총탄 세레모니. <laughs> 장전. 사플. 현재 한국 랭킹 구십오 명. 구십오 명 다 죽었다. 가방, 가방 먹었다. 오케이. 가방. 가방. 가방 매기. 아이템 파밍. 오케이, 사 배율. 사 배율 하나 끼고. 와, 얘 황금 걸리네. 와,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백 발짜리 끼고. 아, 에미 사고 있는. 에미 사고 난 안 써, 에미 사고. 에미 사고 장전 속도가 늘어서 난 안 써, 에미 사고를. 그럼 바로 간다. 에미 사고 쓰지 않고. 보급총이라서 내가 항상 배그할 때, 아니 작업선장 할 때 항상 스카한테 죽었지. 나는 스카다. 스카 전용. 난 스카 전용이다. 스카 말고 다른 총 안 쓴다, 나는 절대. 현재 생존 랭킹 잠깐만, 방송사고 잠깐. 여기서 존버 강이다. 구성 현재 열아홉, 구성 현재 어, 아홉 개. 여기서 존버 간다. 다른 생존자. 시트 파밍, 시트 파밍. 오케이. 에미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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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사구. 아! 역시 에미사구를 먹으러 오는 순간 죽은 거다.
그리고 스카의 배려심이 더 있습니다. 흔히 말해서 여러분, 저는 광대뼈까지 배려하는 쥐는 처음 봤습니다. 이들이 될 경우 사람의 광대뼈에 따라서 여러분들 광대뼈가 튀어나오는
두 번째 먹잇감. 문 닫아. 아이템 파밍. 에미사구 가다 끼워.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백팔, 이백팔, 삼백팔. 오케이. 상투까지 간다. 스카. 아! 연속 사 킬, 일 솔쿼드 다 킬했다. 일 스쿼드 현재 간다. 현재 생존자 현재 생존자 삼십구 위. 자기장, 자기장 십, 자기장 때문에 여기 존버, 그냥 존버 간다. 나는 구상 아홉 개가 있다. 나간다, 간다. 오케이, 나가. 나가야 돼. 간다. 엎드려서 가. 고라니 식당하지 않게 조심. 아. 음, 지금 현재 스카가 안 좋아졌어. 다시 백 발 먹어. 대용량 탄창 껴. 그냥 사십 발이야. 그리고 계속 총알 삼백 발, 삼백오십 발. 현재 현재 생존자 이십 명. 싸운다면 잘 싸울 수 있다.
뒤쪽에 사람 있다. 헤헤헤, 창문 넘어왔지롱. 어우, 아! 완전 개꿀이구만. 이 자리. 현재 생존자 나, 나까지, 나까지 포함해서 세 명. 바로 간다. 존, 존버 까야겠다. 이번엔. 존버 간다. 자, 구상. 하, 또 구상. 한 번 더 구상. 한 번 더 구상. 바로 간다. 구상 빨고. 마지막엔 여기밖에 없다. 길리. 길리 먹어. 보급에서. 자, 길리 먹었고. 그 시각 현재 생존자 나까지 합쳐서 두 명. 그 시각 반대쪽 편에서는 그 시각 반대쪽 편에서는 바로 간다. 괴물 포착. 이겼다. 랭, 팀 랭킹 일 위.